네. 구호 외치고 시작합니다. 투리!
화이팅!
예, 목소리 크게 하시고. 이번 시간은 이제 그 실험 하나랑 오줌의 성분표 분석에 대해서 살필 거야. 먼저 실험에 대해서 살펴보자고. 무슨 실험에 대해서 살펴야 되는지. 첫 번째, 콩즙으로 오줌 속에 있는, 오줌 속에 뭐 있지?
암모니아.
암모니아. 요소. 예, 제가 원했던 거 요소입니다. 오줌 속에 요소를 분해할 거야. 실험 제목이 기네 버벅입니다. 시작하시고 크게 크게 외친다. 연습 많이 하시고 크게 크게 외쳐. 외치신다. 크게. 안 그러면 버벅거린다고. 5초 후에 시작했습니다. 자, 1번 팀부터 여기 보시고 저를 보시고 칠판 보면 체크입니다. 시작.
콩즙으로 오줌 속 요소 분해하기.
예, 2번 팀 시작.
콩즙으로 오줌 속 요소 분해하기.
예, 3번 팀 시작.
콩즙으로 오줌 속 요소 분해하기.
예, 잘했다. 4번 팀 시작.
콩즙으로 오줌 속 요소 분해하기.
아주 잘했어. 5번 팀 시작.
콩즙으로 오줌 속 요소 분해하기.
예, 6번 팀 시작.
콩즙으로 오줌 속 요소 분해하기.
예, 이 실험에 대해서 살펴봐야 돼. 그러면 일단 오줌 속에 있는 요소란 말이야. 오줌 속에 요소가 있단 말이야. 이 요소를 분해를 해야 돼. 분해 뭘로 하지? 두 글자.
확산?
확산? 효소입니다. 효소. 오케이. 효소를 가지고 이제 분해해. 그러면 효소를 가지고 분해하면 요소가 분해되면 뭐 되나? 알고 있는 단어들이야.
암모니아.
암모니아 됩니다. 암모니아. 요소를 분해하면 암모니아야. 암모니아. 암모니아 NH3 아니야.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암모니아가 뭘로 변해? 요소로 변한다 그랬잖아. 어디에 가서 변하는지 기관이 있어서 좋아리.
간.
오, 먼저 손을 먼저 끌었어. 간에 가서 암모니아가 요소로 변한다고 배웠잖아. 그러면 이제 요소가 분해되면 암모니아로 분해된단 말이야. 그러면 누가 분해해? 두 글자.
효소.
아, 효소 했어. 효소 말고 칠판에 있잖아.
콩즙.
콩즙이잖아, 콩즙. 예, 조한이 아주 잘 따라오고 있고 콩즙으로 분해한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콩즙으로 분해해야 되니까 콩즙 속에
효소.
효소가 있다는 거야. 콩즙 속에. 콩즙 속에 효소가 있습니다. 요소를 분해하는 놈이야. 이 콩즙 속에 있는 효소 이름이 좀 어렵습니다. 유레이스라 그래. 유레이스. 연습장에 3번 유레이스.
대운이가 늦었고 5번 팀. 그래서 urase가 다른 말로 요소를 분해한다고 해서 요소 분해 효소입니다. 우리말로는. 그래서 콩즙 속에 있는 효소 urase가 요소를 분해한다는 것 알아두시고, 버벅입니다. 여기서부터 시작. 콩즙 속 효소 urease 요소 분해 효소. <laughs> 저도 버벅거리네. <laughs> 열심히 하십니다. 투리도 버벅거렸어요.
콩즙 속 효소 유레이스 요소 분해 효소.
크게 크게 외쳐야 돼.
효소 유레이스 요소 분해 효소. 콩즙 속 효소 유레이스 요소 분해 효소.
콩즙 속 효소
어렵습니다.
효소 유레이스
콩즙 속 효소
5초 후에 시키겠습니다.
콩즙 속 효소 유레이스 요소 분해 효소.
효소 유레이스.
<laughs> 어렵지? 자, 6번 팀부터 하겠습니다. 들어보시고 6번 팀 시작.
콩즙 속 효소 유레이스 요소 분해 효소.
오, 잘했네. 5번 팀 시작.
콩즙 속 효소 유레이스 요소 분해 효소.
5, 4번 팀 시작.
콩즙 속 효소 유레이스 요소 분.
콩즙 콩즙. 4번 팀 시작.
콩즙 속 효소 유레이스 요소 분해 효소.
5, 2번 팀 시작.
콩즙 속 효소 유레이스 요소 분해 효소.
잘했네. 1번 팀 시작.
콩즙 속 효소 유레이스 요소 분해 효소.
잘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알아뒀고, 그 다음 이제 이 실험을 이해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몇 개 알고 있어야 돼. 뭘 알고 있어야 되냐면, 요소란 놈이 중성을 띠고 있다는 걸 알아야 된다. 미리 미리 좀 알고 있어야 돼. 요소가 중성을 띈다는 것. 그 다음에 요 콩즙은 산성을 띈다. 산성을 띈다는 것. 그러면은 이 암모니아는 아닌데?
산성.
염기성이다. 염기성. 암모니아는 염기성을 띠는 거야. 그래서 암모니아가 왜 염기성을 띠는지 알면 개인 노벨상입니다. 암모니아가 염기성을 띠는 이유.
수용액 상태에서 OH- 이라서.
야, 대운이, 오, 예, 개인 노벨상이고. 왜냐하면 암모니아는 NH3잖아. 염기라는 놈이 산은 H 플러스를 내야 되고 염기는 OH 마이너스를 내야 되잖아. 그런데 이 OH 마이너스 없잖아. 물과 결합해서 뭐가 되는 거야 이게? NH4OH로 변한단 말이야. 그 다음 뭘로 분해돼? NH4 플러스랑 OH 마이너스 분해되니까 요렇게 OH 마이너스 가지고 있어서 염기란 말이야. 오케이? 염기성 암모니아 연습장이 3번.
누가 <laughs> 늦은지 못 봤네. 네네, 손 내리시고. 이렇게 해서 염기성, 암모니아는 염기성을 띈다는 거 좀 알아두시고, 그 다음 이제 그 액성이, 수용액이 액성이 뭐 산성인지 중성인지 염기성을 알아볼 때 사용하는 지시약이 있어. 무슨 용액인데? 예, BTB 용액입니다. 오케이. BTB 용액이야, BTB 용액. BTB 용액인데 중성일 때, 중성은 pH가 몇인지 팀끼리 상의하신다. 미니? 예, 7입니다, 7. 혹시 BTB 중성 색깔 알아?
초록색.
이야, 대단하네. 초록색입니다, 초록색. 초록색이고, 그 다음 이제, 산성을 띌 때는 볼까? 산성. 산성은 pH가 7보다 어떨 때? 낮을 때야. 7보다 낮을 때. 산성의 BTB.
노란색.
이야, 많이 알고 있네. 노란색. 이 색깔을 알고 있으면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 이제 염기성이네. 마지막으로 pH가 7보다 어때? 높을 때입니다. 물어볼게. 환희. 해도 돼. 예, 파란색. 근데 이 색깔을 어떻게 알고 있지, 여러분들? 중학교 때? 와, 그걸 까먹지를 않네. 예, 푸른색입니다. 파란색이야. 그래서 이 색깔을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돼. 조금 있다가 개인적으로 시킵니다. 틀린 사람은 100번 적고 가겠습니다. <laughs> 진짜요. 연습장에 익혀. 중성, 산성, 염기성 색깔 익혀라. 쓰면서 익혀. 네. 진짜 100번 시킵니다. 틀리지 마시고 괜히 남아서 저 100번 하기 싫어요. 그래봤자 소용이 없어. 완전히 자기 걸로 익히십니다. 실수하지 않도록. 색깔을 바로바로 익히시고.
자, 이제 물어볼게. BTB 여기를 보시고 이쪽 보면 안 되고 저를 보신다. 밑에 봐도 안 되고. BTB 산성 원형이? 노란색. 오케이. 기본적인 요 색깔만 아시고, 그 다음 BTB 염기성. 왜 내 시선을 피해? 어차니? 예, 푸른색, 파란색 알아두시고. 이제 실험에 들어가겠습니다. 실험을 하는데 이게 이제 호미파인 판이야. 어떤 호미파인 판인데 왼쪽 칸에는 원형이 뭘 집어넣었어? 원형이?
증류수.
예, 증류수를 집어넣은 거야. 오른쪽 칸에는 판이 요소, 오줌 속에 있는 요소를 집어넣은 거야. 이 여섯 칸에 이제 증류수랑 오른쪽 칸에는 요소를 집어넣고 하나씩 더 추가를 하겠습니다. 색깔 변화를 살펴보는 거야. 맨 윗줄, 그 다음 가운데 줄, 아래쪽에 이제 각각 다른 놈을 집어넣어서 색깔 변화를 살펴보는 거야. 일단 색깔 변화를 살펴보기 위해서 BTB 용액을 첨가시키고 맨 윗줄에는 뭐를 집어넣냐면 증류수를 집어넣습니다. 가운데 줄에는 콩즙을 집어넣을 거야. 마지막 줄은 끓인 콩즙을 집어넣겠습니다. 끓인 콩즙이야. <clears throat> 천천히 할게. 그럼 일단 증류수부터 시작해볼까? 두 글자 제가 원하는 거.
중성.
이야, 좋아. 느낌 아주 좋습니다. 중성이야, 중성. 두 글자. 팀끼리 상의하시고 틀리면 체크입니다. 팀끼리 상의하시고.
뭐야?
어찬 뭐야? 김어찬?
네?
예, 산성입니다, 산성. 우리가 알고 있잖아. 미리 했으니까. 이 콩즙도 뭐야? 산성을 이렇게 나타낸단 말이야. 그래서 얘들을 다 집어넣는데 여기 왜 끓였을까가 중요해. 끓인다는 건 뭐냐면은 끓이면은 단백질이라는 놈은 열에 상당히 약해. 그래서 자기의 성질을 어떻게 잃어버립니다. 그거를 단백질 변성이라 그래. 연습장에 3번 변성.
변성만 쓰면 돼요?
아니, 단백질 변성. 단백질 변성. 의찬이. 그래서 단백질로 되어 있는 놈 뭐가 있지? 칠판에서? 예, 효소가 단백질로 되어 있단 말이야. 그래서 단백질이 변성되니까 끓여버리면 효소 기능을 해 못해? 못했다는 내용이야. 오케이? 연습장에 효소 기능 X 3번. 효소 기능을 못한다는 거야.
아, 동시네. 네네. 자, 그럼 이제 색깔 변화부터 살펴보자고. 제일 처음 이제 하나씩 살펴볼게. 증류수랑 요소, 오줌 속의 요소를 이렇게 6칸에 빈 칸에 집어넣고 증류수, 콩즙, 콩즙을 집어넣는 거야. BTB랑 같이. 그럼 이제 살펴봐야 돼. 여기 증류수 있으니까 여기 증류수 들어가지. 변화가 있어 없어? 없지. 그럼 증류수가 산성, 중성, 염기성 중에 증류수는 뭐야? 중성 아니야? 그럼 BTB 중성 색깔이 뭐야? 초록색. 그러니까 얘를 집어넣으면 무슨 색을 띄어? 초록색을 띠고 있단 말이야. 오케이? 얘 무슨 색을 띠는지 팀끼리 상의하십니다. 다 배웠습니다. 배웠어. 팀끼리 상의하고 틀리면 체크입니다. 자원이?
노란색.
<laughs> 체크. 자,
체크.
종아?
초록색.
초록색이지. 왜 초록색이야?
중성이.
그렇지. 여기 있잖아. 요소는 중성이잖아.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중성, 중성밖에 없다고. BTB는 그 색깔을 이제 살펴보는 거고. 그러니까 얘 중성이니까 뭐를 떼야 돼? 초록색을 띠는 겁니다. 오케이? 이번에는 콩즙과 BTB를 증류수 쪽에 넣었어. 팀끼리 상의하십니다. 색깔. 팀끼리 상의하십니다. 지형이?
노란색.
요거 노란색을 띄어. 왜 노란색을 띠는지 주한이.
산성.
그렇지. 콩즙이 들어갔으니까 산성을 띠니까 BTB가 노란색이야. 얘 무슨 색깔인지. 팀끼리 상의해야 됩니다. 헷갈립니다.
초록색.
틀리지 마시고. 원형이? 얘 노란색이지. 왜냐면 얘도 중성이잖아. 중성인데 지금 콩즙 산성이 들어왔으니까 BTB가 노란색을 띠고. 얘 무슨 색깔인지 팀끼리 상의하십니다.
뭐야?
원형이? 5, 4, 3, 체크!
<laughs> 파란색.
너무 좋네 이거. 색깔 다 틀리고 있어. 주한이?
초록색.
초록색 아닌데 4번 팀. 그럼 나머지 하나. 원형이?
노란색.
예, 노란색이지.
와.
왜냐면 끓인다고 해서 산성이 변하는 건 아니야. 그대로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산성인 색깔 노란색을 띠는 거지.
산성이 줄진 않아요.
예.
단백질이 없어지니까.
이 열에 의해서 그건 변하지 않아. 오케이? 네. 아주 잘 묻고. 예, 무슨 색깔인지. 팀끼리 상의하십니다. 또 틀려. <laughs> 상의 안 하면 틀린다고. 대훈이?
노란색.
얘 똑같이 노란색이지. 왜냐면 얘는 중성 아니야. 콩즙이 들어갔으니까 산성이 된단 말이야. 요렇게 뿌려놓은 다음에 색깔이 된 다음에 뭘 하냐면은 30분 동안 기다립니다. 30분 후에 이제 색깔 변화를 보는 거야. 어떤 물질이 분해되는지를 살펴본다는 거야. 30분 후에 하겠습니다. 무슨 색깔이 되는지 팀끼리 상의하시고 30분 후에.
증류수가 들어가니까 분해해 못해? 안 하지. 그러니까 뭐야? 그대로입니다. 색깔은 얘기 안 해도 돼. 뭐 초록색 그대로라는 거야. 그냥 그대로가 더 중요하고 얘 뭔지 팀끼리 상의하십니다. 이제부터. 자, 유성이?
근데
왜 그대로지. 분해할 게 없잖아. 증류수가 들어간다고 해서 어떤 물질을 분해시키지 못해. 자, 이번엔 얘 하겠습니다.
그래서
콩즙이 들어갔어. 색깔이 어떻게 되는지 팀끼리 상의하십니다.
편집을 분해하죠.
<laughs> 뭐 어렵지? 헷갈립니다.
아, 개헷갈려.
30분 후에 어떻게 되는지 헷갈려?
노란색 요소가
조심해야 됩니다. 준이? 얘 그대로지.
요소가
얘 그대로야. 왜냐면 콩즙이 들어가서 처음에 노란색이 됐지. 그 다음 콩즙이 분해할 놈이 있어 없어? 없어. 그냥 증류수만 있는 거야. 얘 볼까? 콩즙과 BTB가 들어왔지? 오케이? 팀끼리 상의하십니다.
찐 어.
어렵지? 상당히 어렵습니다. 제일 어려운 거야.
분해
팀끼리 상의해라.
그다음 어떻게 되냐 못해.
팀끼리 상의하시고 원형이? 어?
파란색이요.
예, 파란색이지. 오, 잘했네. 왜 그런지 보자고. 지금 콩즙이 어디로 들어왔어? 요소로 들어왔잖아. 그럼 콩즙 속에 있는 효소가 뭐야? 요소를 분해하잖아. 오케이? 이 요소를 분해합니다. 이 분해. 분해하면 뭐 생기는지 배웠습니다. 틀리면 체크고. 아니? 예, 암모니아 생기잖아. 암모니아. 밑에 세 글자 적을 겁니다. 팀끼리 상의하시고. 배웠습니다.
연기성.
지형이?
연기성.
예, 염기성이지, 염기성.
쌤, 근데 요소가 암모니아보다 작은 단위 아니에요?
네네.
근데 어떻게 되는데 분해라 해요?
요소가 더 큰 단위야. 큰 덩어리야.
큰 덩어리예요.
여기 있잖아. 요소를 분해해서 암모니아 되는 거야. 오케이?
그쵸?
암모니아가 합성돼서 요소로 되는 거고. 얘가 더 작은 단위야. 네, 잘 물었어. 요소가 훨씬 더 커.
어.
화학식도 뭐 CONH2 해서 훨씬 더 큰 덩어리.
근데 왜 암모니아보다 그 요소가 몸에 그나마 더 괜찮아요?
아주 잘 물었어. 독성이니까. 암모니아 자체로 있을 땐 쪼개져 가지고 독성이 엄청 많아. 걔들 합해놓으면 독성이 훨씬 줄어든다. 아주 잘 물었어.
간에서 합치는 거예요.
간에서 합성하는 거예요. 오케이? 간에서 암모니아를 요소로 독성이 없게끔. 아주 잘 물었고. 엄청 헷갈렸겠네, 대운이. 이게 크기가 바뀌어서 알고 있었으니까. 오케이? 암모니아가 더 작은 요소야. 예. 아, 더 작은 단위야. 잘 물었고. 그래서 요소가 분해되면 암모니아 염기성이 되니까 이제 이 BTB가 염기성을 알아차린단 말이야. 그래서 이 노란색이 무슨 색으로?
맞아.
푸른색으로 변한다. 됐지? 팀끼리 상의하신다. 무슨 색인지.
체크.
팀끼리 상의하시고. 아니? 예, 그대로지, 그대로. 왜냐면은 여기는 증류수니까 콩즙이 들어간다고 분해할 게 없잖아. 오케이, 그대로고. 얘 뭔지 팀끼리 상의하십니다.
겨울에 끄질 사람 하나도 안 왔어.
자, <laughs> 여기 팀 상의해야 돼. 어려워. 원형이 5, 4, 3, 2.
푸른색? 푸른색?
<laughs> 뭐라고?
푸른색!
푸른색 2번 팀.
선생이 아니에요?
자, 그 다음 어차리?
노란색이요.
노란색, 노란색은 노란색 그대로네. 맞네. 왜 그런지 보자고. 지금 콩즙이 들어왔어. 콩즙이 들어왔어. 요소 있네. 얘를 어떻게 해야 돼? 분해를 해야 된다고. 분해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버렸어? 콩즙을 끓였지.
효소가
그러면 콩즙 속에 있는 효소 기능 해 못해?
아,
못한다고. 그러니까 분해를 해 못해? 못해. 그러니까 뭐야? 그대로란 말이야. 분해되는 게 없으니까. 요 내용을 알고 있어야 돼. 오케이? 이 실험은 간단하게 끝났고 필기를 하십니다. 흰둥이에. 흰둥이에 필기할 동안 선생님이 여기 표를 그릴 거야. 필기해 바로. 지난 시간에 필기했던 뒷장에 하십니다. 지난 시간 뒷장에 필기를 하십니다. 그 사이에 선생님이 표를 좀 적어 놓을 테니까 바로 필기하십니다. 그리고 여기 잠깐만. 여기 잠깐만. 필기할 때 여기랑 여기 다 써야 되니까 반 정도만 차지하도록 필기하십니다. 반 정도만. 오른쪽에 공간을 비워둬. 필기하십니다.
카메라 안 꺼도 돼요?
네, 안 꺼도 돼.
원영, 원영, 볼펜이요.
흰둥이에 쭉 필기해 나가시고.
어디서 어디
뭐야? 편집 못하겠네.
어?
이거 왼쪽에 있는 거.
생선?
산성이야?
산소야, 산소.
필기하다가 또 자기가 잘 모르면 저한테 묻습니다. 모르고 필기하지 마시고.
네, 콩즙 속 효소 옆에 뭐라 쓰신 거예요?
네네. 콩즙 속 효소 옆에 밑에 이거 산성.
아니, 옆에. 아니, 옆에.
콩즙이 산성을 띈다고. 잘 모르면 항상 물으시고.
깨끗하게 필기하시고. 오른쪽에 이 표를 적을 공간을 마련해 두시고, 자기가 필기하다 물어야 된다. 내용을, 원리를.